요즘 살다 보면 급하게 돈이 필요한 상황이 많이 생기실 텐데요. 이곳저곳 대출받을 수 있는 곳을 찾아보셨지만 거절되고 비교적 쉬운 비상금 대출까지 거절된 상황에 많이 곤란하셨을 텐데요. 막상 필요할 때 쓸 수 있다고 해서 신청을 해보니까 여러 가지 이유들을 대면서 거절이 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막상 승인이 난 곳은 너무 이자가 높게 잡혀있던 적도 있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한 대출 상품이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은 대출 상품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대출도 어려운 상황에 이번 상품은 기존 대출처럼 요구하는 조건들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 서비스입니다. 비상금 대출은 신용대출과는 다르다고 생각하셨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신용대출에도 요구되는 신용점수와 서류 등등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듯이 비상금 대출에도 똑같이 요구되는 조건들이 있기 때문에 거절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소액결제 현금화는 월 최대 이백만 원까지 마련할 수 있었으면서 신용점수에는 아무런 영향 없이 빌릴 수 있습니다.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소액결제 한도로 온라인 상품권을 구매 후 정식 업체에 다시 판매하는 방법으로 간단하고 쉽게 진행이 되는데요. 제가 사용한 정식 업체는 바로 비상금 컴퍼니라는 업체입니다. 신청부터 입금까지 오 분도 걸리지 않았고 홈페이지의 이용 후기와 실시간 입금 상황이 바로 보여 훨씬 더 신뢰가 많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연중무휴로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장소 상관없이 급할 때 이용 가능한 장점도 있어서 너무 편했습니다. 이곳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정식 등록 업체이며 무직자, 주부, 대학생이든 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으면 이백만 원 미만의 소액 대출을 손쉽게 승인받으실 수 있고 구비서류 또한 필요 없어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 신청해 보실 수 있도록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 링크를 적어두었으니 홈페이지 접속 후 상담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